물고기들이 되게 많습니다. 물고기를 키우려면 이렇게 대충 이렇게 어항과 수초와 이런 것도 있으면 좋습니다. 산소도 있으면 좋습니다. 아니죠? 산소도 있어야 합니다. 어항이 많이 키우려면 어항이 되게 커야 합니다. 특히 어딨냐? 저기 있는 물고기 보이시죠? 저 물고기를 키우려면 요 정도보다 더 커야 됩니다. 사람 팔만 하게 자라거든요. 자갈도 있어야 합니다. 얘네들은 두 달, 세 달 되면 새끼들을 낳습니다. 구피들은 두 달, 세 달 있으면 새끼를 낳고요. 자, 일단 구피 단종 성충입니다. 어, 구피 새끼도 같이 섞여 있네요. 끝. 잠깐만요. 안녕.